안녕하세요. 닥터지미 수상스키 클리닉입니다. 이번 시간은 속도 46, 49km의 부이슬라롬 팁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
이번 영상에서는 pre-turn 구간, 방향성과 주는 팔 핸들, 그리고 상체 방향 위치에 따른 턴 앵글 패턴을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많은 스키어 분들이 18.25 라인 로프에서는 pre-turn 구간을 지나고 one hand turn을 할 때 주는 팔 동작과 방향을 넓고 크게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물론 스키어에 따라 자세와 동작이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오늘은 정확한 이론을 토대로 실질적인 라이딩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. 저속 라이딩 4043 속도에서 가장 중요하게 설명을 드렸던 내용, 속도가 느려져 커진 wake를 만날 때 crossing에서 holding 요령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. 마찬가지로 이것은 모든 속도에 똑같이 적용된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. Wake crossing 동작이 끝나는 지점은 두 번째 떨어지는 wake입니다. 즉, 이 구간에서부터 edge change 동작이 시작되고 pre-turn 구간을 스키와 스키어는 진입하게 되는데요. 여기서 스키어분들은 18.25m 로프 라인이라는 것과 속도가 4649라 하여 턴 시작점에서 주는 팔 동작을 길게 주는 것이 필요 없다 생각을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모든 속도와 모든 로프 라인에서는 본인의 같은 패턴 동작을 일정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특히 pre-turn 구간에서 이어지는 턴 시작 지점에서는요. 이유는 pre-turn 구간에서 좋은 방향이 잡혔다면 그 방향을 더 이용하여 턴을 더 넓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하여 스키는 V를 향해 직진성의 전진이 아닌 감속을 하며 V 바깥쪽으로 턴을 해주어 턴 시작점 마지막 구간에서는 감속이 충분히 되어 턴 마무리 동작에서 몸의 흔들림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
또한 골반과 엉덩이의 로텐션 동작이 편해질 뿐더러 부드럽게 할 수 있어 좋은 턴 마무리 앵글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여기서 만약 턴을 시작할 때 주는 팔 동작을 소심하게 하고 핸들 주는 방향을 스키 방향으로 해주지 못한다면 스키는 턴에서 충분한 공간 확보가 어려워집니다. 공간 확보가 어려워진다면 스키는 턴에서 감속도 안 될 뿐더러 턴 마무리 시 좋은 앵글을 못 잡고 몸의 균형이 현저히 흔들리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넘어질 확률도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. 나는 턴 마무리 구간에서 상체가 앞으로 많이 뺏기고 스키가 흔들리는데? 라고 하시는 분은 꼭 pre-turn 구간 방향성 유지와 턴 시작점에서 나의 핸들을 주는 동작과 상체의 방향을 먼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.
이번 시간은 pre-turn 구간에서부터 턴 시작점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속도, 로프 라인은 본인의 패턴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게끔 동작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다른 스키어의 영상을 보며 본인과 비교해 보는 것은 좋을 수 있으나 보여지는 동작으로 스키의 패턴과 자세를 판단하는 것은 매우 좋지 않은 현상입니다. 같은 기초와 원리 그리고 같은 기술 및 자세로 원스키 슬라롬 라이딩을 하고 있지만 스키어의 체형과 힘쓰는 구간의 차이로 많이 달라 보일 수 있다는 점을 꼭 참고하세요. 영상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다른 영상 시청과 함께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닥터지미 수상스키 클리닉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